네, 안녕하세요. 로건입니다. 지금 촬영을 하는데 두 번이나 실수를 해서요. 지금 세 번째 촬영을 하고 있는 마인로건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 제가 이렇게 <clears throat> 이제 거-, 버처, 이제 드라이빙 시뮬을 키고 이렇게 대화를 하는 이유는요. 이제 시청자들과의 이제 편안한, 이제 편안한 대화를 위해서 이제 이렇게 촬영을 키고 편안하게 주행을 하면서 이제 시청자분들과 편안하게 대화를 하면서 이제 마, 이제 커피라도 한 잔 마시면서 이제 티타임을 갖는 시간은 개뿔 영상이 없어요. 예, 예, 말 그대로예요. 지금 올릴 영상이 없어요. 자, 오늘 이렇게 드라이빙 시뮬레이터만 하다가 날아가는 자동차를 타고 다니는 드라이, 뭐, 드라이빙 시뮬을 이렇게 제가 말하는 것만 들으시고 재미없게, 재미없었는데 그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혹시 이제 제 영, 이 영상이 아니라 코리도나 다른 영상들을 보시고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만약 제 영상이 마음에 안 드신다면 싫어요 눌러도 상관은 없어요. 그 대신 제, 제 멘탈이 깨지겠죠? <clears throat> 아니, 물론은 저를 싫어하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좋아요를 하든 싫어요를 하든 그거는 모두 이제 님, 모두 시청자분들의 자유고 하니까 별로 상관은 안 하겠습니다. 왜냐면은 싫어를 한다고 제가 강제로 막 좋아요를 하-, 눌러라 그럴 순 없는 노릇이니까요. 네, 또 말이 좀 길어졌네요. <clears throat> 네, 오늘, 오늘 이렇게 재미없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일단 이거 업데-, 업로드 하고요. 일단 업로드 하고 일단은 저는 일-, 일단 최대한 살아남기 위해 일단은 몸부림을 쳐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유바.